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이 요청이 많으셨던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해 좀 말씀드리려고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한 소식부터 말씀드리자면 최근 베이비도지 재단이 계속 밀고 있던 퍼피펀이 드디어 출시가 된 모습인데요. 이로써 이제 베이비도지의 대량 소각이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솔라나 브릿지 이후 퍼피펀 출시가 완료되었고 이 다음은 파우즈 토큰이 될 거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들어서 베이비도지의 재단의 개발팀이 굉장한 성과를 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보시면 벌써 사백 개 이상의 토큰이 생성되었다고 합니다. 그중 사백 개 중 이미 목표치를 채울 토큰들은 덱스 사이트, 이 베이비도지의 swap 사이트에 다섯 개가 올라와 있죠. 이게 만약에 많이 팔리게 되면 이렇게 베이비도지 덱스 사이트에 상장이 된다는 겁니다. 차근차근 준비를 해왔던 프로젝트들을 오픈하면서 상승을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베이비도지의 재단은 소셜 플랫폼을 통해서 하루하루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럼 우리는 당연히 이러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미리미리 대비를 해놔야 본격적인 상승이 왔을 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장에 관련된 실시간 뉴스나 베이비도지코인의 신규 이슈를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도 타이밍까지 눌림목 구간이나 손익비가 좋은 구간에서 실시간으로 급등하는 종목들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얼른 무료 코인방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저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베이비도지가 이렇게 로드맵을 하나하나씩 달성해가면서 코인베이스에서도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최근 베이비도지가 코인베이스에 상장 서류를 제출한 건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코인베이스 측에서 답변이 왔습니다. 바로 베이비도지코인의 상장 신청서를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여기서부터 정말 희망이 보이게 된 계기는 어제자로 재단에서 또 한번 X에 게시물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이제 문제는 언제 목록을 작성하느냐입니다 라고 올렸는데 직역한 거보다 보니 이해가 어려우시겠지만 어느 정도 심사가 진행되었고 이제 관건은 상장일자를 언제 지정했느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언제쯤 상장이 될지 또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관건인데요. 여러분, 상장일자는 미리 알 수 없지만 상장 임박은 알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고래의 수급력, 매집력을 체크해 두시면 딱 임박했구나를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 코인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점차 횡보를 이어가면서 알트 불장이 시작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요즘 들어 위아래 변동성이 큰 불장에서 어떤 코인을 들어가야 제대로 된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요새 들어 정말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잘 모르는데 맨날 보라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게 이 검색기가 세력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것 같은 지금 같은 불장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어서 정말 여러분들의 수익금이 달라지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항상 못 믿으신 분들 계셔서 보여드리자면 제 진짜 업비트 계좌고요. 실제로 제 이름도 인증을 했죠. 보시면 리플 백팔 퍼센트, 도지코인 이백삼십삼 퍼센트, 골렘 백이십오 퍼센트로 실제로 이 검색기를 사용해서 아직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증까지 했는데도 못 믿으시는 분들은 이제 어쩔 수가 없고, 아니다, 나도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사용해보시고 저처럼 행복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주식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 아니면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주소라던가 이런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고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정식 판매 출시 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먼저 무료로 받아보셔서 직접 사용해보시고 적중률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판매 전 보안사항 체크를 위해 드리는 거니까요. 사용해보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꼭 댓글로 간단한 후기 말씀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색기 일월부터 판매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판매 전이다 보니까 이번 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니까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꼭 챙겨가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